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 안. 네. 라자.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야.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무슨 일이죠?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네. 예, 예. 네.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무슨 네. 네. 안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준비 완료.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에이, 깜짝이야. 아, 예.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라자.
에이, 깜짝이야.
동맹 기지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밤까마귀 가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즉시 실행. 작전을 수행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임무 확인. 지시 접수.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시 실행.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수행합니다. 확인.
연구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제 권한 확인. 시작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명령 대기 중.
출동 준비.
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라자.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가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전장 상황 검색 중. 통제 권한 확인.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지시 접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임무 확인. 즉시 실행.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에이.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라자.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시나? 빨리 빨리.
네.
다음은 누구니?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아. 갑니다. 간다고요.
전진 앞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맡겨만 주시죠. 기다리고 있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예, 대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뭔 일 있어요?
로봇 나가신다. 보르가 왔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 준비 완료.
여기요. 보르가 왔다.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연구 완료.
야, 약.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르가 왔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시킨 거 없어요? 걱정 마십시오.
네. 여기 뭐 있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예, 대장.
싸움터로 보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빨리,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실행. 기적. 즉각 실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보르가 왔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절 뭘로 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보르가 왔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습니다. 알았다, 오바.
안 좋은 일.
보르가 왔다.
자, 지원이. 자, 다들 들었지? 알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보르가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